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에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제이십오 과 복음을 전할 때 가져야 할 생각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구역공과 백삼십삼 페이지를 펴시고 함께 읽어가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나눌 말씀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이고, 외울 말씀은 고린도전서 삼 장 칠 절입니다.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 뿐이니라. 아멘. 우리 읽겠습니다. 전도를 하다 보면 지금은 때가 아니니 다음에 믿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 이유를 들어보면 참으로 다양합니다. 일이 많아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교회에 갈 수 없고, 가족이 반대해서 갈 수가 없으며, 피곤해서 주일에는 쉬어야 하기 때문에 갈 수가 없고, 공부하거나 하는 일이 있어서 갈 수 없다고 합니다. 심지어 지금이 어느 때인데 전도를 하느냐고 정신 나간 것 아니냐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줄치겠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거부하는 현상은 복음이 선포되는 곳이라면 언제 어느 곳에든 있었습니다. 줄칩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사 장에서 직접 비유를 통해 이것을 언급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하지만 잔치할 시각이 되어도 초청한 사람들이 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종을 보내어 청을 하니 사람들이 하나같이 거부하였습니다. 먼저 첫 번째 사람은 밭을 샀으니 나가 일해야 한다고 거부를 했습니다. 또한 두 번째 사람은 소를 샀으니 시험을 봐야 한다고 거부하였습니다. 또 세 번째 사람은 장가들어 갈 수 없다고 거절을 했습니다. 이 말을 전해들은 주인은 크게 화가 나서 시내와 거리 골목으로 나가 가난한 자, 몸 불편한 자들을 모두 데려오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자리가 남자 주인은 종들에게 길과 산 울타리로 나가서 사람들을 강제로 데려와서 내 집을 채우라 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이처럼 세상 사람들은 복음 듣기를 주저하고 듣는다고 해도 믿기를 거부하거나 주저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이들을 계속 맞닥뜨리다 보면 복음 전도자들의 마음이 심히 상하게 된다는 데 있습니다. 사명감을 가지고 주의 일을 하지만 복음을 전하는 우리들도 사람인지라 낙심이 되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자꾸 거부당하고 무시당하며 심지어 핍박을 당하여 마음이 심히 상하신 분들이 적잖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줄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복음 전도자들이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복음을 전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문제 제기입니다. 괄호를 칩니다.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하고 복음 전도 현장에 나가야 우리가 낙심하지도 않고 오히려 더욱 힘을 내어 주께서 맡기신 복음 전도의 사명을 온전히 감수할 수가, 완수할 수가 있을까요? 까지 괄호를 칩니다. 자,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전도를 해야 낙심하지 않고 소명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전도할 수가 있을까요? 줄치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첫째, 우리가 복음의 씨를 뿌리고 물을 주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자라게 하신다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의 씨를 뿌리고 물을 주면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가져야 합니다. 본문은 내부 분열이라는 위기에 빠진 고린도 교회를 향해 사도 바울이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개척했고 모범적으로 성장하던 교회였는데 그가 다른 지역으로 선교를 떠난 후 담임 목회자가 몇 차례 바뀌자 교회가 분열되어 초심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이러한 위기 속에서 사도 바울은 근심을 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을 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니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나니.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복음의 씨앗을 심은 자이고 후임 목회자인 아볼로는 심어진 씨앗에 물을 주어 성장하게 한 사람이며 이라고 분명히 밝히며 교회가 하나가 될 것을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줄치겠습니다. 이처럼 한 사람이 복음을 듣고 회심하여 믿음이 생겨 구원에 이르는 과정 중에는 전도자들이 담당하게 될 역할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까지 줄을 칩니다. 여러분, 누구는 씨를 뿌리고 누구는 물을 주고 여러 전도자들의 역할이 다 있습니다. 한 사람이 예수를 믿어 구원에 이르기까지는 많은 전도자들의 또 여러 전도자들의 또 한 사람의 역할이 다 있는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괄호를 칩니다. 어떤 전도자는 복음을 듣는 사람의 마음의 밭에 씨앗을 처음 뿌리는 역할을 담당할 수 있고, 어떤 전도자는 이미 마음에 씌어진 복음의 씨앗이 자라도록 물을 주는 역할을 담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줄을 칩니다. 사람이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씨를 뿌리고 물을 주어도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줄을 치고 여기까지 괄호를 칩니다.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고린도전서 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당장 복음 전도의 현장에서 거절을 당해도 실망하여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복음을 전한다고 핍박을 해도 낙심하여 포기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들은 맡겨진 역할에 따라 복음의 씨앗을 열심히 뿌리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또는 복음이라는 생명수를 열심히 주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 씨앗을 자라게 하셔서 무럭무럭 성장성하게 하실 날이 반드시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각자 맡겨진 역할이 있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씨앗을 뿌리고 물을 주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자라게 하시고 거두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낙심하지 마시고 열심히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또 열심히 물을 주며 주 앞으로 인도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가 어떠한 마음가짐과 생각을 가지고 전도를 해야 할까요? 복음을 전해야 할까요? 둘째, 주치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게 된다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일한 대로 상을 받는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상을 주시는 분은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에서의 성공의 기준은 결과의 성패 유무입니다. 아무리 과정이 좋아도 결과가 신통치 않으면 실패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는 성공의 기준은 다릅니다. 심는 이와 물 주는 이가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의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고린도전서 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당장 주치겠습니다. 우리 손으로 당장 우리 손으로 전도의 열매를 거두지 못해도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심는 이와 물을 주는 이의 역할이 모두 중요하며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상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설령 우리가 거두지 못한다 할지라도, 설령 전도의 결실을 맺지 못한다 할지라도, 주 앞으로 당장 인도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열심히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또 물을 준 그 노력을 보고 그 정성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일한 대로 보응을 하신다는, 보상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전도의 방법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전도의 방법 동그라미 치시고요. 자, 그다음부터 이제 괄호를 칩니다. 전도의 방법들의 예시입니다. 예수님이 구세주임을 모르는 사람들을 찾아 하나님이 거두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복음을 직접 전하시기 바랍니다. 복음을 직접 전하는 거 한 가지 방법이고요. 또한 믿다가 낙심하여 교회를 떠난 분들이나 여러 가지 이유로 예배의 자리에서 멀어지신 분들에게 찾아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확신을 다시금 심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믿다가 낙심된 자, 그리고 세상 살다가 지쳐서 실족하신 분, 예수님 믿기를 주저하시고 거부하시는 분들 찾아가서 어려운 이야기를 들어드리고 또 이렇게 상담도 하고 또, 또 필요한 것도 채워가면서 도와주시면서 복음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어렵다면 전도 현장에서 애쓰는 전도자들이 많은 영혼을 구원할 수 있도록 시간을 정해 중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직접 나가서 전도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열심히 전도하시도록, 힘있게 전도하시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도록 기도하며 우리가 열심히 후원을 해야 할 것입니다. 또는 전도 물품을 후원하여 전도 대상자들이 복음을 듣기 전 마음의 문을 열도록 협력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또한 아주 귀한 전도의 방법입니다. 내가 사정이 여의치 못해서 복음을 전할, 직접 복음을 전할 수가 없다면 열심히 여러분 형편껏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대로 직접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위해서 물질로서 이렇게 후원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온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어떤 그 배경에는, 그 뒤에는 빌립보 교회 같은 그런 물질로서 또 기도로서 후원하는 후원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아주 성공적으로 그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나가서 복음을 전하지 못한다면 기도로서 또 물질로서 열심히 협력하여 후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까지 괄호를 칩니다. 여기까지가 여러 가지의 전도의 방법입니다. 예시입니다. 이러한 모든 일이 복음을 심는 일인 동시에 물을 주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을 한 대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전도할 때 가져야 할 생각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먼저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거기에다 물까지 주면 좋고 결실을 맺으면 더욱 더 좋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네, 줄칩니다. 우리가 열심히 복음의 씨앗을 뿌리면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줄칩니다. 또한 또 주치겠습니다. 자기가 일한 대로 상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 믿으며 맡은 사명의 자리에서 열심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줄칩니다. 물론 상급만을 바라고 전도를 해서는 안 됩니다. 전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맞바꾼 구원의 은혜를 받은 우리가 당연히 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예수님의 소원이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보답하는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복음을 전한 후에 상을 받는 것을 주저할 필요도 없으며 이것이 틀렸다고 말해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 그것을 분명하게 약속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기가 일한 대로 상 주시겠다는 말씀을 믿고 열심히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영혼 구원, 이것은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이고 우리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이 일에 모두 동참하는 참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 말씀과의 만남을 보겠습니다. 일 번, 복음 전도의 사명을 더욱더 잘 감당하기 위해 가져야 할 마음의 자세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또 내용을 보게 되면 두 가지의 우리의 말씀을 찾았습니다. 먼저 복음의 씨를 뿌리고 물을 주면 거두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전도를 하면 당장 전도의 결실을 맺지 못한다 해도 크게 낙심하지 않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가짐은요, 자세는 일한 대로 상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자도 귀하게 여기시고 물을 주는 자도 귀하게 여기십니다. 여러분이 다양한 전도의 방법을 가지고 열심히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또 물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열심히 복음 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일한 대로 하나님께서 보상하실 것입니다. 이 번 보겠습니다. 주변에 낙심하여 교회를 떠난 사람이나 여러 가지 이유로 예배 자리에서 멀어진 사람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변에 보면 믿다가 낙심하여 교회를 떠나고 예수, 예수 믿는 것을 에, 떠나신 분들이, 믿음을 저버리신 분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대체로 어, 삶이 갑자기 어려워져서 또 여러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고 또 여러 가지 아픔을 겪어서 예수 믿기를 거부하게 된, 주저하게 된 경우가 많으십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먼저 마음, 그분들이 마음을 열 수 있도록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야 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이야기도 많이 들어주시고 때로는 상담도 해주시고 필요한 선물도 주시고 하면서 잘 우리가 보살피고 사랑으로 대하면 마음의 문을 열고 반드시 예수님을 다시금 영접하고 잘 믿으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와 실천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삼 번 보겠습니다. 영혼 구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명을 함께 감당하기 위해 우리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함께 나누어 봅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영혼 구원 전도는 우리 주님의 피 맺힌 소원입니다. 간절히 바라시는 바입니다. 우리 주님의 유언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한 주간 바쁘게 사실 텐데 한 주간에 한 날은 꼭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쁜 시간을 쪼개서 한 날은 직접 전도도 하시고 또 기도도 하시고 또 여러 가지 직접 나가서 전도를 못한다면 열심히 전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물품을 후원하시기도 하시면서 일주일에 한 날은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영혼 구원을 위해서 열심히 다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면 우리가 비록 나가서 전도를 못한다 할지라도 또 우리가 당장 결실을 맺지 못한다 할지라도 열심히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물을 주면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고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와 복이, 이러한 실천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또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